안녕하세요, BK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산행지는 김천에 있는 수도산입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여기가 수도산의 주차장입니다. 이쪽에서 주차를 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저쪽 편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바로 정상 가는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도암에서 정상으로 바로 가는 코스입니다. 이제 한 등산한 지 한 5분 정도 지났고요. 지금까지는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산 정상까지는 1.85km 남았습니다. 수도산까지 이제 산행을 시작한 지 30분, 35분 지났는데요. 비교적 이 수도산이 그렇게 어려운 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경사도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니고요. 완만하면서 천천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분다. 네, 이제 수도산까지는 70m 남았습니다. 다 왔습니다. 가봅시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